이제 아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음, 다크서클을 먼저 살짝만 커버해 줄게요. 커버를 하고 어, 펜슬 같은 경우는 약간 건조해서 커버를 할 때 어, 쉽게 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컨실러를 가지고 섞어서 해주시면 조금 좋아요. 그래서 꼼꼼하게 좀 두들겨 주시고요. 눈까지 같이 이제 할 거니까 이렇게 좀 두들겨 주시면 좋겠죠? 여기도 요 컬러랑 요 컬러를 섞어서 이렇게 다크서클 있는 부위에만 하고 남은 걸로 여기 얼마든지 파운데이션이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남은 걸로 진짜 겨울에는 이제 너무 추워서 잘못했다가는 너무 건조해지고 각질이 많이 일어나잖아요. 그래서 메이크업을 좀 꼼꼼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. 여름은 여름대로 또 겨울은 겨울대로. 그래서 하시기 전에 이렇게 항상 코팅을 한 번씩 해주고 하시면은 요게 정말 하루 종일 유지가 잘 되시거든요. 그리고 크림 베이스를 먼저 발라줄게요. 크림 베이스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크림 베이스를 요 컬러를 발라줄게요. 손으로 살짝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눈에다가 살짝 발라주시면 돼요. 요 가운데 끼는 거를 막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 메인 컬러의 발색력을 높이기 위해서 발라주는 것도 있어요.
근데 이건 쌍꺼풀이 있는 분한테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은 요 쌍, 이 쌍꺼풀 요 끼임 현상이 조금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오늘은 메인 컬러를 들어가기 전에 먼저 펜슬로 점막 부위 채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살짝 들어서 여기까지만 하고요. 여기도 안 보여. 카메라 보고 하려니까 안 보여요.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한 뒤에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약간 뾰족한 브러쉬가 있으면, 요런 브러쉬가 있으면은 이걸로 이거를 굽기 전에 얼른 얼른 펴주시면은 이런 느낌이 되거든요. 여기도 이 삼각존까지 다. 그래서 이거를 되게 자연스럽게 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컬러를 할게요. 오늘 애교살은 이 컬러로 해볼게요. 이 컬러로 어, 한번 해볼게요. 어, 언더 할 때 이게 티가 안 난다고 많이 많이 하면은 나중에 갑자기 확 발색이 되니까 많이 하시지 마시고, 이렇게 해주고요. 요 사이에 음영을 요 팔레트에 있는 걸로 해볼게요. 요 컬러로 요 삼각존에다가 명암을 넣어볼게요.
일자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좋고요. 삼분의 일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아요. 그러면 눈이 상당히 또렷해지는 느낌이 받고요. 그리고 이 컬러로 두 가지를 섞어서 위에다가 아주 자연스럽게 해볼게요. 그냥 정말 명암만 살짝 주는 정도거든요. 이 섀도우를 할 때는 여기에서 요 정도 공간은 한 띄워줘야지 눈매가 약간 시원해 보여요. 그러니까 많이 올리시지 마시고 여기에서 한 요 정도 공간 항상 띄어야 한다. 내 눈썹에서 그 생각을 하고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보면 전 이 색깔을 되게 좋아하시, 좋아하거든요. 모든 음영과 할 수 있는 컬러들이 되게 다양해서 그래서 이 컬러를 또 섞어서 앞에 부분에 음영을 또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했던 걸 연결해서 뒤에 거랑 같이 연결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줄게요. 여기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줄게요. 그리고 아랫부분에 명암 한 번 더. 아까 라인 줬으니까 그대로 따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주고요. 요 사이에 음영 줬던 거를 여기에 있던 첫 번째에 보면은 요 컬러가 있거든요. 요 컬러로 해서 한번 이렇게 줄게요. 이렇게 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뷰러를 찝어줄게요.
이렇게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찝으면 이렇게 예쁘게 잘 돼요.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잘 올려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한 번 뺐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네 군데 다 하셔야 돼요. 많이 펌핑하지 마시고, 그러면 마스카라가 쉽게 굳거든요. 그러기 때문에 끝까지 이걸 한 번 뺐으면은 네 군데에다가 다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 군데에다가 이렇게 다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아까 입술 했더니 발색 이렇게 쉽게 잘 됐잖아요. 이제 그 거기에다가 아까 제가 보여줬던 요거를 이용을 해서 옆에 라인만 살짝만 이렇게 잡아주면 되게 자연스러워지거든요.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약간 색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한 번만 안쪽에다 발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펴서 아까 립 펜슬 한 걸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됐죠. 그러면 이 느낌이 되게 오래 유지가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아까 한 게 이렇게 유지가 잘 돼요. 그리고 코 코도 끝까지 주지 말고 여기만 주고 나서 이렇게 살짝 주면은 코 쉐딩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블러셔는 이런 느낌으로 줄게요. 요게 어, 페리페라 선샤인 컬러거든요. 그래서 요걸로 살살살살 여기에 생기만 돌 수 있을 정도로만 이렇게 해줄게요. 음, 요런 느낌으로 주면 아주 브라운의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